규칙 일. 요산 생성 주범을 늦춰라. 퓨린과 과당은 요산을 과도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특히 고농도의 퓨린이 함유된 육류 삼겹살, 곱창과 술맥주, 그리고 액상 과당은 피해야 합니다. 고퓨린 식품 대신 채소와 두부, 저지방 유제품과 같은 통풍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단백질을 대체하세요. 규칙 이. 요산 배출 속도를 높여라. 요산은 콩팥을 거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요산 배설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혈액 속 요산 농도가 높아지므로 배출을 돕는 행동이 필수입니다. 물 대신 탄산음료나 커피를 마시는 습관을 버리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에 마시는 물의 양을 늘려 요산이 소변으로 잘 배출되도록 해야 합니다.